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에 이제 유리함수의 합성, 합성이라는 이야기인데, 어, 앞서 배웠었던 합성함수에 관한 내용들을 일단 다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서 이제 유리함수를 대상으로 몇 번이건 합성을 시켜볼 거야. 사실은 합성함수에 관한 내용이 잘 되어 있다면은요, 그닥 어렵지 않게 전개가 될 텐데, 선생님이 문제를 미리 좀 봐보니까 뭐야 이게 합성함수인데 여러 번 반복 합성된 게 앞서 배웠던 거와 똑같이 등장하고 있다. 그쵸? 이때, 이때 우리가 알아야 할 게, 아, 좀 어떻게? 반복이 너무 심해. 합성함수가. 그쵸? 심하다라고 할 때 우리가 어, 관심 있게 봐야 할 거는요, 항상 자연수 조건하에서 추론, 뭐예요? 자연수 조건하에서 변수가 자연수야. 뭐라고? 빨간색으로. 변수가 자연수입니다. 변하고 있는 놈이 있는데요. 보통 n이겠죠. n으로 많이 줘요. 변수가 자연수다 라고 할 때 어떻게? 추론 능력을 우리가 어? 길러야겠다 이거야. 길러야겠다. 그러니까 추론은 반드시 이거는 뭐가 보장돼야 돼? 몇 번 해봐서 규칙성이 어떻게 있는가, 또는 규칙성, 주기 같은 것들, 주기, 규칙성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줘야지만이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거니까. 자, 이제 문제를 직접 풀면서 한번 또 얘기할 텐데, 자, 합성함수가 여러 번 반복된다. 그치? 반복됐을 때에 우리가 직접적으로 그 합성함수의 결과를 얻어내려고 바로 덤비지 말고, n이라고 하는 게 자연수 몇 번 합성했냐라고 했을 때 그때에 우리가 구하는 정답까지 가기 위해서 어, 추론 능력, 규칙성과 주기를 발견할 수 있는 그러한 추론 능력이 필요하다. 여기까지 일 달러 정리됐죠? 자, 문제 풀어갑니다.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요. 에프엑스가 있는데 x분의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어 있어. 그쵸? 자, 이때 에프원은요, f 이거는 우리 합성함수 때 많이 배웠었던 내용이죠. 첨자 변수. 에프원은요, 에프원은 f 이고요. f, f 플러스 일은요, f, 어, f 플러스 x까지 넣어야겠네요. 그쵸? n 플러스 일에다가 x를 넣어준 건 이것은 이제 f n 합성 fx 이거야. 그쵸? 그러니까 자, 이거를 n 대신에 이제 이게 n에 관해서 늘 성립하는 식이니까 n은 자연수. N 대신에 일 넣어주면은요, 에프투 한 번만 더 설명할게. 에프투는요, 사실은 에프원 합성 f니까 f를 몇 번 합성한 거야? 두 번 합성한 거지. 그치? 에프쓰리는요, 에프쓰리는 n 대신에 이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에프투 합성 f니까 두 번 합성한 거에다 합성 또 해요? 세 번 합성한 거죠. 따라서 이걸 이렇게 읽을 수 있으면 되는 거잖아. 에프엔이라고 하는 이제 함수는요, f를 몇 번? f를 몇 번? 예. n번, n번 합성했다. 그런 함수다. f를 자체적으로 n번 합성한 함수다라는 것을 어떻게 준 거야? 첨자 변수를 활용해서 이용해서 이렇게 준 것뿐이다. 그쵸? 에프엔이 뭐라고? f라는 함수를 n번 합성한 거다. 그치? 자, 그래서 문제를 봤더니요, 에프 백의 팔 값 구하래요. 그러니까 벌써 심하잖아, 젠장. 그쵸? 뭐야? 심해. 아니, F를 백 번 합성한 다음에 거기다가 팔을 집어넣어봐라 이거야. 그쵸? 그래서 에프 백의 결과를 우리가 구하려면 너무나 힘드니까 그러면은 팔을 넣었을 때 규칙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살펴야 된다 이거죠. 그쵸? 언제부터? 자연수니까 에프 원부터, 에프 원부터. 따라서 에프 원 팔 값부터 볼게요. 에프 원 팔은요. 여기다가 팔, 이게 F가 에프 원이니까 여기다 팔 집어넣으면 되겠지? 팔분의 칠 나와요. 그렇죠? 팔분의 칠 이렇게. 에프 투 팔은요. 에프 투 팔은 자, 이전에 나왔던 결과 한번 더 써볼까? 한 번만 더 써볼게. 에프 원, F 두 번 합성하는 거죠? 두 번 팔이기 때문에 이전에 나왔던 결과를 다시 F 함수 통에다가 F, 에프 팔인데 에프 팔 이전에 나왔었던 결과를 다시 한번 함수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계산해봐라 이거잖아요. 그렇죠? 이거잖아요. 그렇지? 이해 갔어. 이전에 나왔던 결과 다시 한번 대입해보고 그것을 정의역에 있는 원소로 해서 다시 한번 집어넣어봐라. 계산해주면요. 팔분의 칠분의 팔분의 칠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팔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칠분의 일 나와요. 이제, 이제는 여기까지 한 다음에는 그만할게. 어떻게? 바로바로 이제 에프 삼십팔은요. 이전에 나왔었던 결과를 다시 한번 함수, 어, 함수 F 함수 통해서 집어넣는 거니까 다시 마이너스 칠분의 일을 넣어주면은 x 자리에다가 넣어주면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따라서 마이너스 칠분의 팔, 마이너스 칠분의 일, 어, 팔 나오네요. 그렇죠? 팔 나와요. 팔 어디서 많이 봤던 거죠? 예, 에프 팔이잖아. 한 번 더 해볼까? 에프 사 팔은요. 다시 또 에프 팔은 이제 이전에 나, 나왔던 결과를 다시 집어넣는 거니까는 팔을 넣어주면 얼마 나왔었죠? 팔분의 칠 나오겠죠. 그렇죠? 팔분의 칠. 돌잖아. 팔분의 칠, 마이너스 칠분의 일, 팔. 다시 또 팔분의 칠, 에프 파이브는요? 파이브는. 다시 또 팔분의 칠 넣어주면요. 똑같은 결과 얼마, 마이너스 칠분의 일 나오겠죠. 그렇죠? 결론적으로 주기가 있네. 주기, 그치? 주기가 얼마야? 이렇게 돌고 있는 거지. 첫 번째 함수값 팔분의 칠. 두 번째 함수값은 얼마입니까? 두 번째 함수값은 마이너스 칠분의 일. 에프 쓰리 세 번째 함수값은 팔. 다시 네 번째 함수값은 다시 팔분의 칠. 다음 다섯 번째 요거, 여섯 번째 이거. 아, 주기가 얼마다? 주기가 삼으로 돌고 있다 이거야. 그렇죠? 주기가 삼으로 돌고 있어. 우리가 찾는 정답입니다. 에프 백에다가 팔을 넣는 거는요. 에프 백은, 자, 백은 삼의 배수 구십구에다가 한 칸 더 간 거죠. 그쵸? 자, 에프 구십구의 함수값 에프 구십구에다가 팔을 넣어주면 이게 나올 거야. 에프 백이니까 여기에 걸리겠네. 그쵸? 왜? 주기가 삼이니까 삼육구, 에프 구십구의 팔은 요놈, 에프 백의 팔은 요놈. 얼마입니까? 팔분의 칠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주관식 팔분의 칠. 그러니까 다시 돌아와 봐. 항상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말고, 아, 이 문제가 에프 백이건 얼마가 물었을 때 지금 저 n이라고 하는 변수가 이게 자연수거든, 자연수. 자연수 조건의 변수일 때는요, 우리가 추론 능력을 늘 살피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능력이다. 따라서 따라서 어떻게 해요? 일 넣어봐, 이 넣어봐, 삼 넣어봐, 넣어봐서 어떻게 변하는가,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는가, 또는 지금 문제처럼 주기를 발견할 수 있는가. 이게 돼야지만이 우리가 어, 몇 번, 백 번이건 천 번이건 어? 합성했을 때 그때 결과를 추론할 수 있다 이거지, 그렇지? 추론만 하게 되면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요, 예, 뭐 문제 푸는데 큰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이러한 문제는 다 뭐다? 예, 좀 심하다 싶은 것들은 다 추론 능력을 묻고 있다 이거야, 그치? 한 번 더 해볼게. 자, 이번 문제는요, 그냥 기본적인 합성함수 문제래요. 그쵸? 에프엑스가 있는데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있어서 이때 f 합성 에프케이가 k분의 일, f 합성, 이건 뭐 합성 한 번 정도. 귀엽죠? 아까 거에 비하면, 그쵸? 네. 이것을 만족하는 실수 k 값이니까 단순한 계산 문제에, 계산 문제에 불과합니다. 자, solve하기를요, 바로 달려가자. solve하기를 뭐 번분수 나오겠네, 번분수, 그치? 자, 좌변은 다음과 같아요. F 합성 에프케이죠. 에프케이가 뭔데? 이거잖아. 여기다가 K를 넣어준 거니까 F 케마 일분의 얼마다? 캐뿔 이렇게 나와요. 그쵸? 다시 또 이제 X자리에다 뭘 집어넣어? 케마 일 캐뿔 일을 쌀롱 쌀롱 여기다 넣어준 거니까 쌀롱 쌀롱 넣어주면 케마 일분의 캐뿔 일 다음에 마이너스 일분의 케마 일분의 캐뿔 일 플러스 일 뭐 이렇게 나타날 거라고. 그치? 됐어. 정리해볼까요? 분자 분모에다 뭘 곱할까? 케마 일 케마 일 곱해주는 센스. 케마 일을 곱하면 분모는 이제 캐뿔 일 남고요. 마이너스 케마 일 이렇게 남겠고, 분자에다가도 케마 일 곱해주면은요, 캐뿔 일 하고요, 플러스 케마 일 이렇게 되겠지. 그치? 마무리. 캐캐 지워져 버리고 얼마입니까? 이분의 얘는요, 이거 지워지고 이 케이. 따라서 좌변이 K예요. 이게 되게 복잡해 보였지만은요, 넣어봤더니 K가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됐어. 그쵸? K가. K equal K분의 일, K equal K분의 일입니다. 따라서요, K제곱이 얼마? 일이니까 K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등장하게 되겠네. 그쵸? 근데 봐봐. 여기서 문제에서요, 문제 해봐. 주어진 요놈, 어이, 절대로, 절대로 이 정의역은 누가 제한돼야 돼? 단 X는 뭐가 되면 안 돼? 일이 되면 안 된다. 이런 말이 있잖아. 그쵸? 이거 이해 갔어요? 예, 분모가 영 되면 절대로 안 돼. 따라서 X에다가 이 자리에다가 일을 넣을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있던 K 값이 얼마 될 수는 없는 거야? 일이 될 수는 없는 거죠. 따라 우리가 찾는 정답. 저걸 만족하는 K 값은요, 마이너스 한 개로 딱 떨어지겠네. 그렇지? 답은 몇 번입니까? 답은 삼 번이 정답. 이해 갔지요? 분모가 절대로 영 되면 안 되겠다. 그렇지? 이건 뭐 단순하게 뭡니까? 합성함수의 원리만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번분수 계산만 할 줄 알면은 풀렸던 문제.
다음 문제 가자. 함수 에프엑스가 있는데요. 일마 x분의 x예요. 그쵸? 또다시 추론 문제가 나왔다. 그치? 볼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쵸? 그때 봤더니 또 에프원은 F고요. 에프엔은 이제 노골적으로 줬어요. 에프엔이 F를 몇 번? 뽕뽕. 이건 노골적으로 준 거죠. 어, 이걸 몇 번 뜨르륵? 예, n번. n개. 그러니까 이걸 n번 합성한 게 바로 뭡니까? n개가 되는 게 에프엔이래요. 그쵸? 이때 에프 텐 엑스요. 에프 텐, 에프 텐 엑스. 열 번 합, F가 열 번, 열 번 합성된 거죠. 열 번 X요. 이것이요. 씨엑스 얼마야? 플러스 일분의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되어 있잖아. 이때 A값, B값, C값 구해서 한번 더해봐라 그런 문제입니다. 그쵸? 자, 열 번 진짜 합성을 하래. 자, solve하기를요. 여전히 봐. 열 번이니까 어떻게 심해, 심해, 깊은 바다죠. 그쵸? 심해, 깊은 바다. 문제가 깊은 바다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어요. 이럴 때 우리의 탈출구, 우리의 탈출구는 아, V쌤이 얘기했잖아. 저렇게 심해, 깊은 바다에 빠져있다. 추론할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야. 그쵸? 추론, 추론. n 대신에 자연수니까 일 넣어봐, 이 넣어봐, 삼 넣어봐. 추론을 해서, 추론을 하는데 넣어보기만 하면 다야? 그게 아니죠? 깔끔하게 계산하면서 뭘 발견할 생각을 해야 돼? 규칙성, 주기 이런 것들을 발견할 생각, 그런 마음을 먹고 그렇게 되니까 출제를 했겠지 뭐. 그죠? 그러니까 규칙성, 주기를 발견할 마음을 먹고 이제 에프 원부터 출발합니다. 에프 원 엑스는요, 일마, 일마 x분의 x 이렇게 여기까지 좋아. 에프 투 엑스는 이전에 있던 결과를 다시 함수통에 집어넣는 거는 앞서 문제에서 풀었었죠. 그러니까 넣어주면 어떻게 돼? 이 x 자리에다가 일마 x분의 x를 넣어주면 돼. 봐. 일 마이너스 일마 x분의 x를 넣어주고요. 분자도 x 자리에다가 일마 x분의 x를 넣어주면 되겠지. 그치? 자, 분자와 분모에다가 일 마이너스 x를 곱합니다. 일 마이너스 x를 곱하는 순간에 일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고요. 곱하면 x가 돼서 정리했더니 일 마이너스 이엑스분의 x 이렇게 나왔어. 그쵸? 에프 원 엑스는 일 마이너스 x분의 x고 에프 투 엑스는 일 마이너스 이엑스분의 x 이렇게 나왔단 말이지. 그치? 에프 삼 엑스 한번 더 해봐야겠어요. 그쵸? 에프 삼 엑스. 에프 삼 엑스는요. 자, 다시 한번 이전에 나왔던 결과를 이 자리에다 쌀롱 넣어주면 한 번 더 합성하는 거니까. 그치? 자, 일 마이너스 이번에 x자리에다가 이전 결과물 일 마이너스 이엑스분의 x를 대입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잘 써라. 분자에도 x자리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엑스분의 x를 넣어주면은요, 이제 에프 쓰리 엑스가 나타나겠죠. 그쵸?
분자 분모에다 일 마이너스 이엑스를 곱합니다. 일 마이너스 이엑스를 곱해주고 마이너스 x요. 분자에 곱했더니 x요. 봤더니 일 마이너스 얼마야? 삼 엑스분의 x 봤어? 아직도 안 보여? <laughs> 봐야 되는데. 왜? 목적 자체가 규칙을 발견하는 데 있으니까 난 봤는데. 봤냐? 일이면 일 마이너스 x분의 일, 어? 여기가 이면은요, 일 마이너스 이엑스분의 x요. 그쵸? 에프 삼 엑스 일 마이너스 삼 엑스분의 x요. 그쵸? 에프 사 엑스가 일 마이너스 사 엑스분의 x가 나오면은요, 더 이상 의심할 게 없겠죠. 한 번만 더 해볼게. 원래 그래서 끝났는데, 혹시라도 또 의심이 많은 학생들이 있을까봐. 여기다가 뭘 줘? 이전 결과물 넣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전 결과물 이렇게 넣어주면 되는 거야. 그치? 넣어놓고 일 마 삼 엑스 곱하는 순간에 일 마 삼 엑스 빼기 x, 아, 거의 확실하네요. 그쵸? x요. 그쵸? 일 마 얼마야? 사 엑스분의 x니까. 아, 그렇구나. 따라 결론, 추론! 에프엔엑스는요, 일 마이너스 엔엑스분의 x라는 이 사실을, 요 사실을 추론할 수 있겠냐고. 그쵸? 규칙 발견 끝났어요. 그쵸? 자, 문제에서 요구했던 게 뭡니까? 에프 텐 엑스죠? 에프 텐 엑스 여기다 얼마야? 십 넣어주면 되겠네. n이 십으로 바뀌었다. 수학은 위치와 형태야. 요 n자리에다 십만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일 달러. 이놈하고 요놈이 같대요. 맞춰줄까요? 자, 이제 지워버릴게. 지워버리고. 지금 저기 있던 에프 텐 엑스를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십 엑스 다음에 얼마야? 플러스 일 얼마? x니까 요거 하나 맞았죠? 맞았으니까 됐어요. a가 얼마? a가 일, b는 없네요. b는 영, c가 마이너스 십 이렇게 나와요. 그쵸? a, b, c를 다 더하라고 했나요? 더하면 얼마다? 마이너스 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그쵸? 이해 같이? 됐어요? 다시 돌아와서 합성함수가 반복된다. 어? 첨자 변수, 변수가 자연수다. 추론 능력을 기를 생각을 해야 된다. 잊지 말라고. 차분히 계산하면서 당황해하지 말고 규칙 발견, 주기 발견 이런 것들이 우리의 목적이 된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됐어요? 자, 지워버리고 마지막 문제 갑시다. 마지막 문제. 오른쪽 그림은 유리함수 y equal 에프엑스의 그래프인데요. 에프 원, F 이거는 이제 뭐 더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예, 이 첨자 변수로 거꾸로 주더라도 봐요. 결국엔 몇 번 합성했다는 얘기야? 에프엔은요, F를 n번 합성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n 대신에 지금 n은요, 이제 어떻게 해요? n은 이 이상의 자연수겠죠? 그죠? 저런 상태라면 이 이상의 자연수야, 그치? 이, 삼, 사 넣어주면은요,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가 뭘 말하는지 우리가 알 수 있다. 결론적으로 에프엔은요, F를 n번 합성했다는 걸 이렇게 주고 있는 것 뿐이야. 자, 이때 F 이천십팔 일이요, 젠장. 완전 심하네요. 그죠? F 이천십팔 일은 뭡니까? 결과적으로 이천십팔 번 합성한 다음에 일을 하라는 얘기잖아. 얼마나 심해? 아, 뭐, 저 심해. <laughs> 완전 심해. 알겠어요? 어, 어, 이거 뭐 완전 너무 심해. 이천십팔 번. 그런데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자, 그래프가 주어져 있는데 이제 그래프를 보면서 저걸 한번 추론해봐라. 결과적으로 추론하라는 얘기잖아. 그치? 추론하면 되겠어. 봤더니 어, 일, 일 지나고 이 지나고, 그쵸? 여기다 그리면 저기다 그리겠다. 여기다 그릴게. 오른쪽에 추론하고. 샷샷, 셋, 셋, 일. 이인가요? 네, 이. 좋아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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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로미 아빠죠? 이, 이. 아로미 아빠 이, 이. 재미없나? 넘어갑니다. 완완. 그쵸? 완완에서요. 쉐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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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렛 이렇게 생겼어. 여기가 일, 일, 이런. 이게 y equal 에프엑스야. 그래서 이천십팔이니까 이제 추론해야겠는데 solve하기를요. 자연수니까. 당연히 에프 원 엑스, 에프 원 일부터 추론하면 되겠죠. 그쵸? 응, 추론. 에프 원 일, 일 넣어봐. 일 넣었더니 여기가 일, 영이죠. 일 넣어주면 얼마 나와야 돼? 영 나와야 돼. 영 나옵니다. 에프 투 일은요. 에프 투 일은 이전의 결과물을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영일 때 함수값은 일 나오죠? 일 나와요. 에프 쓰리 원은요. 이전의 함수값을 또 함수통에 넣어주면 되겠죠. 그쵸? 앞서 했으니까 일 넣어주면 다시 영 나오네요. 아, 됐네요. 에프 원 일은요. 다시요. 영 넣어주면 다시 일 나오겠죠. 이전의 함수값도 다시 대입해 일 나오겠죠. 영, 일, 영, 일, 영, 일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F 홀수번 합성한 다음에 일 넣어주면은요. 얼마입니까? 영 나오겠고요. F 짝수번 합성한 다음에 일 넣어주면은요. 일 나올 거예요. 알겠어요? 이걸 좀 멋있게 쓰면은 뭐 이 케이 마이너스 일, 이 케이, 단 K는 뭐다? K는 자연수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렇죠? 어쨌든 저쨌든 이건데 이천십팔이 홀수야 짝수야? 짝수시잖아요. 얼마입니까? 일이 우리가 찾는 정답이 되겠다. 이렇게 일단락 됐습니까? 좋아요. 주관식 문제 돌아와서 합성함수는 맨 처음에 설명했던 것대로 네 개 중에 한 문제만 그냥 단순하게 번분수 합성함수대로 계산하는 문제였고 세 문제가 다 추론 관련된 문제 썼네. 자, 첨자 변수 떴습니다. 자연수 조건하에서 첨자 변수 문제를 봤더니 열라 많이 추, 열라 많이 합성하래. 그걸 다 합성해가지고서 실제로 그 함수식을 구해가지고 대입하는 게 아니라, 아니라 뭡니까? 추론하라는 문제야. 그러니까는 일 넣어봐, 이 넣어봐, 삼 넣어봐 잘 대입해서 그 결과에 관련된 것들에 대한 규칙성이나 주기를 우리가 꼭 잡아내서 그 문제를 추론으로 해결한다는 마음가짐으로 문제를 접근하면은 그닥 어렵지 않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이해갔죠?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